대결 에코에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테란 진영 전태양 선수입니다.
TY.
오늘 놀라운 피지컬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경기 에코.
그 어려운 순간에서 병력 차이가 좀 벌어진 상황에서 그 피지컬로 상대를 무너뜨리고 있어요.
여기서 메카닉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전태양 선수가 여기 10테란 맵이다, 메카닉 하기 너무 좋은 10테란 맵이다, 약간 이런 말 하셨거든요.
그게 전태양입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진영 어윤수 선수.
스카이테란 메카닉, 약간 이런 거 나와. 여기서야말로 에코야말로 진짜 나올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좀 어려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2억 원의 상금을 타고 돌아온 이 전태양 선수. 뭐 기사적인 부분, 피지컬적인 부분에 지금 최고의 선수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련미적인 부분들을 활용하면서 이겨줬어야 되는 건데 전태양도 노련했습니다. 어윤수 선수가 하지만 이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최후의 저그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커리어를 놓고 보면 어윤수 선수의 커리어가 가장 좋고 저그 중에 가장 잘한다고 평가를 할 수 있지만 우승을 못한다면 의미가 없게
네.
자, 저그가 처맞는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종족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진짜로.
어윤수가 노리는 건 우승이기 때문에 이런 난관 극복해야만 전성기 시절이 돌아오는 겁니다.
무리군주가 제가 왜 무리군주를 싫어하게 됐는지 이제야 생각이 났습니다.
네, 국내 커리어를 따져봤을 때 결승전에 가장 많이 간 선수는 전태양이 아닌 어윤수 선수거든요.
휘둘리기만 하다 게임을 져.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그냥 왔습니다. 오늘 수요일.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김대엽 선수까지 응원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 수장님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렇죠. 서로 응원하는 선수들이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왔는데 어윤수 선수가 허무하게 패배를 하게 된다면 정말 가슴 아플 거거든요.
지금 0대0이에요. 지금 0대 0입니다.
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어윤수 선수의 팬분들을 생각해서라도 어윤수 선수가 조금 더 독하게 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어윤수 선수는 3번 이겨야 되고 전태양 선수 한 번만 이기면 됩니다.
어윤수가 8강에 올라왔습니다. 지금까지 쉽게 올라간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항상 어렵게 올라갔고요.
0대 0인데.
그리고 항상 그 어윤수 선수의 천적을 또 이겨가면서 결승을 올라갔었죠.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전역하고 오시면 됩니다. GSL은 계속 이어져요.
그렇죠. 1년 9개월 뒤에 직관 오시게 되면 그대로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있을 거예요.
저희 세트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러니 마음 편하게 다녀오시길 바래요.
네. 오, 상황 가죠.
오!
와, 태양. 야, 어윤수 화이팅.
이게 어윤수 선수가 이기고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세레머니로 이제 저런 걸 준비했다는 얘기는 들었었거든요.
저 듣고.
이전에 16강에서 올라갔을 때 전태양 선수가 나를 너무 원하더라, 나를 너무 무시하더라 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어윤수가 준비를 했는데 그 모습들이 오히려 전태양의 피지컬에 눌린다라는 거, 자존심 상할 겁니다.
선칩. 예전에 원이삭
이겨내야죠.
네.
선수였나? 하여튼 이삭이 형이 선칩 세레머니 했었던 것 같은데.
어차피 이 경기 지면 저 어윤수 선수에게 더 이상의 기회는 없긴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번 세트를 가져가게 되었을 때 효과는 한 가지 있습니다.
앞 튀겨버리는 거 기억난다.
첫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모두 다 일반적인 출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무난하게 출발하고 있는 세 번째 세트에서 어윤수 선수가 승리를 거둔다면 자신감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오히려 내가 그냥 무리할 필요 없이 정찰 꼼꼼하게 해주면서 초반 변수만 피해주면 오히려 운영은 내가 더 괜찮은데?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승리를 세 번째 세트에서 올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승리를 거둬야 되는 겁니다. 3세트를 지게 되면 경기가 끝나니까 어윤수 선수도 부담이 엄청 될 거예요. 최후의 저그고 많은 팬분들이 본인을 응원하러 온 거에 느껴지잖아요. 여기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긴장을 풀어야죠.
자, 지금 테란은
그렇죠. 오늘 어윤수 선수 지금 전태양 선수에게 지금 두 경기 내준 상황인데 지금까지 과정이 쉽지가 않아서 어윤수 선수 항상 진흙탕 싸움 끝에 살아서 올라왔어요.
원원원이죠. 바로 그냥
그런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밴시.
그렇죠. 결승에 자주 진출을 할 때도 힘겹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있을 때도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트리플. 이거 약간 스카이테란 각이에요.
그리고 지금 8강에 올 때도 순탄치가 않았어요.
진짜로 스카이테란 각이다. 왜냐?
32강도 힘들었고 16강도 힘들었거든요.
병영에 기술실을 붙이고 있지 않고 트리플 이렇게 빨리 가져간다.
8강도 세상에서 가장 힘든 상황일 때 이기고 올라가면 조금 더 훨씬 더 임팩트가 있고 멋있어지는 거죠.
스카이테란 각입니다. 자, 저그도 바퀴속으로
그렇죠.
이거 설마 전태양 선수 이거 만약 이번 세트 이기면 그냥 끝내버릴 수 있으니까 혹시 아껴왔던 그런 체제를 또 꺼낼 수 있겠다는 생각 들게 들거든요.
올리고요. 그렇죠. 아, 저거 달고 있는 거 기술실인가?
전태양 선수가 개인 방송을 통해서 팬들에게 약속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저그 상대로 스카이테란 한번 보여드릴게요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기술실이면은, 아, 기술실이네. 아니, 근데 이거 swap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그렇게 해서 보여줬던 맵 중에 하나가 이 에코인데 마침 스코어도 유리하겠다.
스카이테란. swap할 것 같아.
한번 기회는 있습니다.
네.
해볼만 해요. 저 기술실 우주공항에 넘겨주면 스카이테란 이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전태양 선수가 스카이테란을 진짜 잘하더라고요.
이제 병영이 기술실 안 달면은 스카이테란.
개인 방송에서 전 프로게이머인 선수를 상대로 페널티를 70%가 80%를 잡고 했거든요.
스카이테란일 수도 있고, 메카닉.
근데 운영 가서 이겼어요. 그만큼 완숙함을 갖고 있는 빌드입니다.
아!
네, 바이킹 하나로 지금 대군주 정리하면서 밴시 찍었습니다. 은폐 개발까지 진행 중이에요.
아, 고토, 아!
물론 어윤수 선수와도 이제 직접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을 땐 테란의 그 바이오잉 테란보다는 그 메카닉에 좀 더 상대하기엔 수월하다라고 말은 하긴 했어요.
이거 누구 이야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네, 아, <clears throat> 와, 누구 이야기인지 모르겠는데, 70%를 했다고 졌다.
그렇긴 하나 딱 한 가지 변수가 있다면, 그러니까 일반적인 테란의 일반적인 메카닉 상대로는 어윤수 선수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긴 하나 전태양의 메카닉은 좀 다르거든요.
70%를 해서 졌다고? 와, 대박이다. 누가 했길래, 야.
그리고 스카이로 넘어간다면요.
그렇죠.
네.
대신 어윤수 선수가 노려줘야 될 건 메카닉이라고 하는 건 피지컬적인 부분이 크게 필요하진 않잖아요.
와, 아니, 70% 했는데 졌어? 야, 씨, 그건 저그가 멍청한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초중반부터 막 견제 위주의 플레이를 하고 동시다발적으로 드랍이 오고 이런 플레이가 아니다 보니까 어윤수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는 있거든요.
야.
그린 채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운영을 가야 되는데 여기 흔들리면 안 됩니다.
아, 화염병 들어갑니다.
아니, 70%인데, 그걸 이겼다고?
일꾼. 자, 피해를 좀 최소화해야 되는 어윤수 선수예요.
네, 물론 테란도 이 견제 이후에 바로 영공을 취할 수 있는 공격적인 빌드는 아니기 때문에 적에게도 복구의 기회는 있긴 있어요.
전태양 선수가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거? 야, 대단하네. 야, 씨.
그래서 일벌레가 어느 정도 잡히는 건 적어도 해볼만 하고요. 그리고 예전에도 어윤수 선수가 일벌레 막 거의 100기 가까이 잃었을 때도 역전을 해낸 적도 있었잖아요.
전태양 잘하네요. 70%를 했는데도 그걸 이겼다는 거는 그 저그 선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테란이 대단한 거죠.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믿고 어쨌거나 어윤수 선수 딱 한 가지만 생각해야 됩니다. 이번 세트 이기면 1, 2, 3세트 종합해봐서 가장 무난하게 출발해서 운영으로 넘어간 유일한 그 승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어윤수 선수 바퀴 몇 개나 있나요? 만약에 안 찍었으면 지금 엄청 위험하거든요.
오!
밴시 타이밍에 기갑병의 사이클론이 대동돼서 오는데 어윤수 선수가 상대방의 트리플만 의식한 채 배를 불리면 게임
네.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습니다.
네.
그대로 끝납니다.
네.
그렇죠. 사이클론 지금 4개 찍혔고요.
그래서 미니맵에만 화면에 방금 잡혔던 거 있습니다.
갑자기 의문의 팩폭을 당해버렸어.
지금 조금 전에 아마 저글링 두기를 양쪽 찢어가지고 테란의 트리플과 앞마당 쪽에 보내본 것 같은데 이때 테란의 병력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느꼈다면 네, 병력을 찍어야 되는데 돌파인데요.
자, 메카닉이네요. 좋아요.
지금 바퀴색이 나오면 총 5개가 되는 건데 사이클론 4개가 이기는 화력이거든요.
내가 쓰레기가 아니라 테란이 강하다는 걸 보여줄 차례입니다.
그 와중에 전태양 선수 밴시 있죠. 바이킹 나오죠. 기갑병으로 화염차가 10기가량 됩니다. 지금부터 병력 찍어야 돼. 일벌레 찍으면 끝납니다. 병력 무조건 찍어야 돼요.
네. 자, 여기서 자, 바퀴 찍기 지금 시작했는데 병력이 좀 가고 있어요.
자, 사이클론.
아, 이거 설마 전태양 선수가 이 맵에서 막 메카닉 스카이 할 때는 상당히 늦게 템포를 잡으니까 이번에도 그러겠지 하고 어윤수 선수는 약간 여유를 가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 전태양 선수가 이걸로 끝내려는 생각도 아니었을 거거든요. 군수공장을 늘려주면서 다시 한 번의 타이밍을 잴 수 있는데 어윤수 선수가 배제하다가 끝날 뻔했잖아요.
그렇죠. 지금 정말 위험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건 아무래도 전태양 선수도 평소에 연습하거나 ladder를 해봤을 때 저그와 경기해보면 보통 이쯤이면 이제 병력이 꽤 있더라 하는 그런 게 학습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도 딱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해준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VOD를 다시 한번 집에 가서 보게 되면 들어갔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하고 아쉬움이 남을 수 있어요. 아쉬움이 안 남으려면 여기서 경기를 끝내야 되고요.
네.
어윤수 선수는 상대방의 체제를 보자마자 군단 숙주를 눌렀습니다. 운영의 묘미를, 본인의 실력을
아, 메카닉 보자마자 군수. 근데 확실히 이런
그렇죠.
증명해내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8개 찍었고요.
수비적인 메카닉이기 때문에 전태양 선수는 좀 수비적인 메카닉이거든요?
특히 스카이테란 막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군단 숙주가 그나마 좀 덜 무서울 수 있긴 한데 테란도 지금 사이클론 중심에다가 전체를 약간 늦게 확보하게 되면서 소모전하게 되면 테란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수 괜찮죠? 군단 숙주 그 판단 괜찮아요.
그리고 특히 이 맵에 한 번 거점 내주기 시작하면 또 그 앞마당 쪽으로 이제 공중으로 막 넘나들면서 식졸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견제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동선이 짧기 때문에 멀티를 편하게 가져갈 수 있고 메카닉으로 수비하기 좋다라는 게 장점인데 그 장점을 깰 수 있는 게 군단 숙주인 겁니다.
군수 확실히 지금 테란이 수비적이고 병력도 아직 많이 없고.
네.
동시다발적으로 흔들어줄 수 있으니까.
근데 군단숙주 전태양 선수도 이거 쓰면서 많이
센터까지 지금 계속해서 전망 돌리고 있어요.
뭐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군단 숙주 정말 보기 힘들었을 것이고 가끔 실수로 눌렀던 군단 숙주 취소하는 장면도 보셨기 때문에 의아하게 보실 수도 있긴 하나 이미 이제 상위권급에서는 저그들 상대로 메카닉 상대로는 군단 숙주 좋더라 하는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알려진 사실이죠.
당해봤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언덕 위쪽으로 제 병력 지금 보내고 있어요.
지금 병력이 나가는 것도 압박이거든요. 군단 숙주가 들어가면서 이득을 거둘 때 테란이 화염차를 못 돌리게 되면 이득은 본인만 거두는 거니까 압박 정말 잘해줬습니다.
군수.
네, 들어가서 이제 흔들면서
게다가
가스 다 부셔버리기.
지금 하나 지금 스타트는 부셔버리고.
네, 메카닉 상대로 그리고 이제 저렇게 가스 타이밍 늦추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일꾼 견제? 군수 8마리가 일꾼 7마리 잡았는데, 화염차 4마리가 6마리 잡았네.
체제를 함부로 바꾸지 못하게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화염차 비중을 높게 테란이 만들게끔 유도만 해도 나중에 정면 싸움할 때 저그에게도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스피드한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군단 숙주로 이득을 거둔 이후에 바퀴를 찍게 되면 메카닉한테 결국 지거든요. 그래서 군락을 빠르게 가면서 거대 동시탑 빠르게 올릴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자, 위로 들어가서 이제 수상 견제까지 이어나가고 있는 전태양 선수고.
네. 여기서 저그가 일단 이 공격을 막고가 되는데 이 공격만 막으면 어윤수 선수가 나중에 좋아진 게 하나 있어요.
야. 근데 군수 쿨 여기서 쓴 거 좀 아쉽죠.
그러니까 메카닉 상대와 테란 상대로 저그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인 군단 숙주를 최대한 손해보지 않는 소모전을 저그가 계속해준 다음에 테란은 자원 다 써서 조합을 딱 갖췄을 때 저그는 인구 살짝 3, 4씩 비워놨다가 자원 남겨놓고 정찰 한번 쓱 해봐요.
왜냐면은, 군속으로 계속 견제해야 되는데, 여기서 빠진 건 좀 아쉽지. 군단 숙주 쿨이. 어허, 이거 약간 아쉽다. 이러면서 스카이테란 준비하네요. 우주공항 2개 추가로 올리고 있네요. 아, 꿀잼각인가?
그래서 공중에 최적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고 그때 저그가 골라서 죽잖아요.
아, 근데 타락기 개빨리 뽑는다. 타락기, 무리군주, 아, 무리군주 빨리 가는구나.
그럼 테란은 이미 자원을 다 써서 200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그와 200, 200 싸우면 했을 때 집니다.
확실히 메카닉 상대로는 진짜 무리군주 말도 안 되게 빠르게 가야 되는 것 같아.
이걸 어윤수 선수가 만들어내야 돼요.
진짜, 윤수 형이 테크 엄청 잘 타네요, 무리군주를.
전태양 선수 한번 찌를 생각 있습니다. 지금 화염차를 추가한다라는 건 군단 숙주를 잡을 수 있는 조합을 꾸린 거거든요.
야. 무리군주, 저의 상상보다 훨씬 빨리 가는 것 같아.
이러면서 소모전을 해주고 우주공항 3개 지었잖아요. 스카이 테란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저였으면 이제 군락 올라가고 있었을 수도 있는 정도로.
지금 소모전에 어윤수가 손해보면 안 됩니다.
네.
굉장히 빨라요, 무리군주가.
여기서 견제, 그리고 센터 쪽에 압박 이어나가고 있는 전태양 선수.
네, 근데 여기서 전태양 선수가 스카이테란으로 함부로 넘어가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었죠. 어윤수 선수가 이전에 가스 견제를 해버리니까 가스가 부족해서 미니맵 무기고 다 못 돌렸어요.
윤수 형 이거 이기면은 제가 못하는 거냐고요?
그래서 메카닉 관련 업그레이드를 지금 어느 정도 해줬는데 스카이테란 중심으로는 지금 바이킹이나 그리고 혹은 저 밴시 공격형 업그레이드 제대로 못 눌러줬습니다.
아니죠. 윤수 형이 굉장히 잘하는 거죠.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자, 근데 토르 두 개 있고. 아, 근데 무리군주 타이밍 진짜 빨라요, 지금.
시간이 좀 걸려요. 이걸 어윤수 선수 이용해야죠.
지금 실수도 하고 있잖아요. 트리플 지역 쪽에 하나는 4개로 하나는 2개로 채취하면서 최악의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건설 로봇을 트리플에 붙여주는 모습까지 나와서 봤을 수 있는데 그걸 놓쳤다라는 거, 전태양 선수도 연습 때의 그 기량이 제대로 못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무리군주 준비하고 있는 어윤수 선수의 이제 200병력 채웠습니다.
이거 근데 이번에도 무리군주 전혀 모르고 있어가지고 토르가 많으면 모르겠는데 토르 아직 두 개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이제 어윤수 선수에게 딱 필요한 건 딱 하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있을 때 저 밴시를 찍었기 때문에 테란도 토르 대 무리군주 싸움을 이제 하게 될 건데요. 동수로 싸우면 무리군주 약간 밀릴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도 테란이 먼저 조금 했고요. 게다가 토르가 모드 전환만 제대로 해주면 동수 상대로는 싸울만 하거든요.
그래서 토르가 좀 많으면 모르겠는데 아직 두 개밖에 없어서 좀 힘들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에 시간 끌리면 또 안 되고요. 지금 전태양 선수는 밴시에 속업까지 해주면서 견제 유지의 플레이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반까마귀라도 있던가 그래야 되는데.
지금 당장의 전면전을 펼치게 되면 어윤수가 조합을 갖춰두고 원하는 그림이 될 수 있잖아요. 점마귀로 테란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점마귀로 올라오기 전에 상대방의 조합을 깰 생각도 해야 되죠.
맞아, 진짜 윤수 형이 대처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자, 타락기 봤으면 이제 무리군주 그거 되죠?
예.
밴시를 더 찍은 걸 봤을 땐 전태양 선수가 지상 화력으로도 저 무리군주 상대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은데 이러면 적어도 해볼만 합니다.
근데
10초와 함께 싸우면.
싸웠어요.
자, 무리군주 이제 봤죠?
확실한 건 무리군주가 쌓여있는데 그걸 깰 수
이걸 그냥 싸운다고?
예.
토르가 두 갠데?
있는 토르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서.
게다가 지금 토르 지금 제플린 미사일 쏠 때 아니에요?
그래, 싸우나요?
그렇죠.
예.
지금 저거 쏘지 말고
아, 이제 무리군주 아직
간지러워요 저거.
아유, 이거 좀 오바죠, 이거.
프리딜이잖아요, 프리딜.
이거 약간 오바지.
때리는 느낌이 안 납니다.
예.
맞는 느낌이 안 나요.
아니 경장갑이 아예 군주인 상태로 제플린 미사일 쏴버리면 그냥 경람만 쏴돼요.
근데 우주공항 많아서 바이킹도 금방 나올 것 같거든요? 바이킹 금방 나오고 토르도 3개가 추가.
저 너무 무서워요 저 입장에서.
그래서 상대방의 군락을 봤을 때 체제 변환을 깨했어야 되는데
자, 병력.
지금 지상 아예 없고, 아, 근데 타락기 8마리 추가되고 11마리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 이거 모르겠어요, 진짜.
생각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너무 어정쩡하게 생각을 하면서 밴시를 모았다라는 것, 지상 화력을 너무 생각했어요.
근데 아직 이게 또 저그, 이렇게만 보면 저그가 무조건 밀 것 같긴
아, 그렇죠. 이게 무리군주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죠. 밴시는 최대한 또 이전 세트에서 뭔가 이제 늦게 무리군주를 봤을 때 했을 때처럼 견제, 난전으로 어떻게든 어윤수 선수의 타이밍을 빼앗아야 됩니다.
한데, 또 테란의 그 좀 대공 토르에다가, 아, 무군이라서 아직 몰라요, 진짜. 밴시 속업, 밴시 날개업 되면 이거 미친듯이 날아다니죠.
그렇죠. 시간을 빼앗아야 됩니다. 한시를 깨면서 밴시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전태양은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막으면서 자원줄을 말리게 되면 운영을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지 지금 당장에 무언가를 빠르게 해내겠다라는 건 안 되는 겁니다.
테란도 이거 맞기만 하면 이겨요. 토르 3마리 더 나오면은 무리군주랑 비벼볼만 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적어도 공짜 조합으로 싸우고 있거든요?
저거 10초 쿨 빠지고
완전 다공짜죠.
이러면서 저거 이 정도면 부화장 하나 정도 날아가는 거 아프지 않아요?
바이킹으로 짤짤이 하면서, 이제
네. 지금 공짜 유닛으로만 소모전했잖아요.
확장 하나 좀 깨러 들어간 상황입니다. 이제 무리군주가 좀 있고.
바이킹 좀 살리면서.
조금 더 전태양 침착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이거 전태양이 침착해야 돼요, 이거.
무리군주가 대놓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밴시 지금 돌았었잖아요.
동생초!
상대방의 부화장 깨면서 어떻게든 막고, 아, 이거 F2키 눌렀습니다.
어윤수.
그렇죠.
계속해서 흔들리니까 F2키 누르고 갈무리하는 건데 그게 오히려 손해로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왜 F를 누를 수밖에 없냐면 생각보다 적의 병력이 너무 많거든요.
아, 근데 이거 약간 뚫는 각인데요, 이거?
무리군주를 못 끊고 있습니다. 무리군주가 정말 편하게 프리 딜을 토르한테 놓고 있어요.
야, 이거를
그렇죠. 거기다 지금 타락기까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나갑도는 밴시마저도 지금 돌렸거든요.
맞아, 지금 타락기가 많으니까.
네, 어떻게든 토르가 저 무리군주 1.4 잡아야 되거든요. 모드는 지금 바꿨지만 이미 좀 늦었습니다.
네. 무리군주.
적의 병력이 너무 많이 쌓였어요.
와, 여기 함락당합니까? 여기 무너집니까?
아, 이걸 막는다고 전태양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벌써 인구수가 2배 차이가 나고 있고 결국 밴시가 돌아왔죠.
네. 체제
GG!
야, 역시 이게 조합이 갖춰지기 전에 깨야 되네.
어려운 순간에 그 노련함을 바탕으로 역전승을 만들어내는 능력 있는 선수예요.
조합이 갖춰지기 전에 딱 무리군주 타이밍으로 확실히 토스전이든 테란전이든 조합이 갖춰지기 전에 깨야 되네요.
그렇죠. 이미 뭐 끝장전 때 테란에게 너무 큰 아픔을 겪긴 했지만 그때 어윤수가 받게 된 것 뼈아픈 패배뿐만이 아닙니다.
야, 좋아. 무리군주 타이밍 진짜 좋았어, 이거.
포기하지 않는 그런 근성, 이것도 선물했기 때문에 이미 스코어 밀리고 있기.
네.